안녕하십니까. 어, 비트코인을 봅니다. 비트코인이 엄청나게 폭발적으로 상승하고 있습니다. 어, 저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을 시작한 지가 한 삼 년 정도 됐는데, 처음에는 좀 코-, 수익, 수익률을 좀 봤다가 좀, 오, 상당히 매력적이더라고요. 그래서 몰빵했다가 지금 완전 망한 상태거든요. 어, 한때는 뭐야, 한때는 한 마이너스 전체 수익률이 마이너스 칠십 퍼센트, 팔십 퍼센트였거든요. 근데 오늘 <laughs> 계좌 또 들어가 보니까는 비트코인이 엄청 올라서 현재 수익률이 마이너스 사십오 퍼센트, 오 퍼센트예요. 그러니까 한, 한두 달 사이에 엄청나게 오른 거예요. 지금 보면은 항상 이 업비트 지수가 유청, 유청선에서 있다가 지금 거의 뭐 구천선까지 와버렸으니까. 그러니까 근데 이 견인을 누가 했냐면 비트코인이 한 거예요. 비트코인이. 비트코인이 아마 현물 이티에프 승인 뭐 그런 이슈로 인해서 비트코인으로 연락이 모이고 있는 거였고, 또 미국 금리 인상이 이제 멈추고 이제 내년 삼월 달이나 내년 유월 달에 하-, 인하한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런지 몰라도 비트코인에 엄청나게 지금 돈이 몰리고 있는 거예요. 현재 보면은. 음, 저 같은 경우는 현재 가지고 있는 코인들이거든요. 비트코인이 사십일 점 구 퍼센트인데 이거는 원래 처음에 투자했을 때는 전체, 전체 금액 대비 삼십 퍼센트였는데 지금 사십일 퍼센트까지 올라온 이유는 비트코인만 그동안 어, 상승했기 때문에 그러거든요. 처음엔 삼십 퍼센트밖에 안 됐거든요. 전체 그 투자율에서. 그러니까 비트코인이 지금 제, 저의 계좌를 견인하고 있다 이거죠. 그리고 리플 같은 건 십육 퍼센트고, 어, 비트코인 골드는 십 점 오 퍼센트 뭐 이런 식이고, 이캐시는 팔 점 이 퍼센트. 그래서 제가 이거를 보는 이유가 뭐냐면은 전체 계좌를 봤을 때 비트코인만 지금 상당히 폭발적으로 상승했지 나머지 알트코인들은 거의 큰 차이가 없거든요. 그래서 아, 어제 가만히 계좌 보면서 비트, 비트코인이 간다는 거는 결국 나중에 알트코인도 간다는 거거든요. 그래서 야, 이거 지금 돈 알트코인에 들어갈까 말까 고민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저도 한번 아직 그 알트코인은 움직이지 않았기 때문에 크게 움직이지 않았거든요. 비트코인에 비해서. 그렇기 때문에 한번 고민해 봐야 되지 않, 않을까. 그래서, 어, 올해 말까지 한번 크게 한번 고민을 해보고, 어, 내년부터 알트코인을 대응을 할 것인가. 근데 밤사이에 또 알트코인도 움직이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. 지금 뭔가 사람들이 예, 급하게 막 움직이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야, 이거 내년까지 기다릴 게 아니라 당장에 지금 알트코인 투자에 나서야 되는 거, 나서야 되지 않을까. 비트코인은 지금 이것도 뭐 이억까지 간다는 얘기가 있잖아요. 그래서 야, 이거 어떻게 대응, 대응을 해야 될지 현재로서는 어, 상당히 고민이다 이거죠.
어, 진짜 엄청 단기간에 급등해서 지금 정신이 없네요. 지금 계좌도 막 살아나고, 어, 어, 일단 어쨌거나 상당히 그동안 완전 이, 삼 년 동안 포기하고 있었는데 이게 살아나니까 힘이 생기는 거죠. 저도. 어, 기분이 좋습니다. 아무튼 아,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